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좀 저기 자영업을 하고 있는 배우이자 유튜버이자 그리고 현재 트로트 가수도 준비하고 있는 백봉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하는 게 엄청 많으시네요.
아, 네, 지금 또 업무를 보러 지금 스튜디오로 가야 되거든요. 같이 가시죠.
알겠습니다.
네, 타세요, 타세요.
예. 네. 요즘에는 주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요즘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두세 달 동안 TV 프로그램을 계속 촬영을 했어요. 보이스트롯이라고 연예인들 인지도 있는 분들이 80명이 모여가지고 트로트 대결하는 프로그램인데, 지금 이제 방송은 지금 2라운드까지 방송이 됐죠. 몇 라운드까지 제가 올라간지는 방송으로 확인하시고, 노래 연습 좀 해야 되겠다. 살구 꽃이 필 때면 돌아올 줄 모르고. 여기까지 할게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청량하진 않네. 앞으로 사실 나는 배우 쪽보다 가수 쪽으로 노력을 할 것 같아. 앞으로 갈아타려고.
이유는 어떤 겁니까? 연기 쪽에는 이제 안 맞는다고 생각하신 겁니까? 아니면은
안 맞는 건 아닌데 배우를 하다 보니까 나도 이제 나이가 40인데 40이 넘었는데 진짜 바쁠 때는 엄청 바쁘고 일이 없을 때는 또 엄청 쉬고 완전 백수보다 더 힘들고 그래 버리니까 어느 날 이제 한 1년 넘게 쉬는 기간이 있었어요.
어,
나를 안 찾아주더라고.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주변을 둘러보니까 내 친구들은 다 어디 회사에 근무하거나 뭐 개인 사업을 하거나 그런 친구들 보면은 다 그래도 나보다 난 거야. 밑에 직원이나 아니면은 밑에 후임들도 있고. 근데 나는 주위를 둘러보니까 나는 없는 거야, 그런 게. 나는 항상 선택받는 입장이야. 누군가가 나를 선택을 해야지만 나는 일을 할 수 있는 거지. 그거 하나로 나는 완전 이 직업은 와 진짜 별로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야지. 그리고 나도 이제 가정이 있고 처자식이 있는데 미래가 불투명한 거지. 그래서 아, 이거 직업 계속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 해서 시작한 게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고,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사실 누가 나를 선택해야지만 나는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유튜브는 내가 만들고 내가 출연하면 되니까, 내가 나를 캐스팅하면 되니까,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그리고 지금 트로트 가수는 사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음악이고 재밌고, 이거는 내가 하고 싶을 때 내가 어디 가서든 내가 노래를 하면 되거든.
음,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어디야?
어, 나 집에.
집이야? 오늘 뭐 영업 안 해? 아직 아닌가?
아니, 아직 이따 오후에 나가지. 어,
어, 아니 다름이 아니라 나랑 친한 동생 중에 저기 유튜브 하는 친구 있는데 그 자영업자 스토리라고 해가지고 자영업자들 막 인터뷰하고 이런 친구 있어.
어, 음, 어, 어,
근데 네가 딱 생각나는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너 한번 찾아가서 인터뷰 한번 하라고. 원래 개그맨 했던 친구야. 근데 시작한 지 지금 얼마 안 됐어.
어.
음,
시작한 지 지금 이제 2주 됐어.
아, 그래? 응.
그래가지고 지금 섭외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해가지고.
아, 좀 잘하는 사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가 딱이야.
나는 괜찮은데.
너가 딱이야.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가서,
어, 그래, 언제, 아무 때나 괜찮아.
가가지고 너 한번 저기 촬영 한번 하라고.
이름이 뭐야? 내 연락처 주고 나 채널만 알려줘. 내가 한번 보고 있을게.
대한민국 자영업자 스토리 보고, 어차피 연예인들도 많이 출연하고 그러거든?
응, 응, 응.
나도 지금 찍고 있어.
아, 그래?
그래서 동생 또 하는데 도와줘야지.
어,
출연해줘야지. 내가 연결시켜줄 테니까 네가 좀 촬영 좀 도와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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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응, 응.
Thank you. 고등학교 동창인데 대전에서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데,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삼겹살 횟집 두 개를 해. 그래서 딱 붙어 있어요, 그 가게가 두 개가. 근데 삼겹살집 가서 먹어봤는데 와, 진짜 맛있어.
저희 밥은 뭐 먹나요?
제 사무실 근처에서 굉장히 유명한 맛집이에요. 아, 제가 들으니까 예전에 저기 중국집 운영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또 중국집으로.
<laughs>
<laughs> 아, 왜 표정이 왜 그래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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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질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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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지겹나?
아니, 아니요.
아, 그래서 한번 맛 좀 보고 좀 배우라고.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활용 짬뽕 전문점.
아, 여기. 원래 줄 서서 먹는데 오늘 다행히 줄이 없네.
오, 와.
맛있게 먹어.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어.
<laughs> 아니, 앞으로 배우 쪽보다는 가수 쪽으로 활동을 더 많이 하실 거라고 하셨는데, 좋은 작품이 또 많이 들어온다면은 혹시 마음이 바뀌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배우 활동은 출연료를 많이 준다거나 아니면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역할이 들어오면 할 거고요. 가수 활동은 이제 새로운 목표가 됐고, 배우는 원래 하던 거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저는 지금은 더 하고 싶은 게 트로트 가수.
사람들은 배우 백봉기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개그맨으로 많이 알고 있다. 주변에 개그맨 그 지인들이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많기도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푸른거탑 때문에 많이 기억을 하시는데, 푸른거탑에 이제 개그맨들이 많이 출연하다 보니 나도 같이 개그맨인 줄 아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푸른거탑 때문에 그동안 출연했던 영화들이 다 묻혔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무실 건물이에요.
어.
보통 가면은 촬영 위주로 가고, 그리고 라이브 방송 그런 거 할 때 이제 스튜디오를 많이 갑니다.
라이브 방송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하시는 건가요?
아, 그렇죠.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제 스튜디오입니다. 많이 지저분한데
원래 이렇게 정리를 안 하세요? <laughs> 예. 예.
여기서 이제 주로 이제 라이브 방송.
유튜브 채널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보통 어떤 컨텐츠 찍으시나요?
컨텐츠가 백봉기라고 보시면 돼요. 백봉기가 하는 모든 것이 컨텐츠예요. 제가 하는 모든 먹방이든 뭐 브이로그든 게임이든 뭐 모든 뭐 리뷰든 뭐 이런 건 모든 것들이 다 컨텐츠죠. 제가 이게 스튜디오지만 이거를 사무실로도 쓰고 있어요. 제가 또 하고 있는 사업이 있습니다. 사실 되게 오래된 사업이에요. 제가 와이프를 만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사업이기도 하고요. 커피 트럭을 임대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오늘 편집 때문에 잠깐 오신 거네요?
아니요, 게임 하려고 왔어요.
아, <laughs>
게임. 이런 느낌으로 이제 보면은 지금 화면이 너무 환하게 나오잖아요. 조정을 해야 돼요. 설정을 좀 바꿔놔야 돼요. 이 정도로 하면 좀 자연스럽죠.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약간 이랬는데 조정해서 한 이 정도 같아요.
아.
아, 이틀 후에 여기에서 이제 푸른거탑 같이 출연했던 동생들이 여기서 이제 같이 라이브 방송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세팅을 제대로 해놓고 그날 와서 바로 할 수 있게끔 준비해 놓으려고.
갑자기 장갑을 끼시네요.
제가 그 방송, 영화, 뭐 유튜브 말고 자영업자들이 하는 일을 제가 진짜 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사업은 꽤 오래됐어요. 저희 와이프를 이 일을 하다가 만났기 때문에. 보시죠. 이 차예요, 이 차. 이게 한 대, 두 대, 저기 또 하나, 저기 세 대, 세 대가 있고, 처음에는 이 차를 가지고 차량 없을 때, 스케줄 없을 때 장사를 했었어요. 커피 트럭으로 커피를 팔러 다니다가 와이프가 손님으로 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결혼까지 성공하게 됐죠. 어느 날 차를 빌려달라는 연락이 왔어요. 제가 블로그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 차에 대해서 커피 트럭 막 이렇게 하고 있다 하니까 빌려달라고 누가 연락이 와가지고 한번 빌려줬는데 괜찮은 거예요. 블로그에다 또 이렇게 해서 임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라고 올렸더니 또 여기저기서 연락이 와서 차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두 대가 되고 세 대가 되고 네 대까지 됐었어요. 근데 한 대는 지금 처분했어요. 경기가 안 좋아져가지고 세 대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 차 한 대는 얼마 정도 하나요?
이 차 가격은 원래 한 700, 800 정도 해요. 개조를 한 거예요. 캠핑카 회사에서 개조를 하면은 1,000만 원 이상 들어요. 2천만 원 가까이 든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여기 있는 차들은 다 손익분기점을 넘겼습니다. 지금 또 시기가 행사나 뭐 이런 게 많이 없어져가지고 지금은 많이 놀고 있는데,
대여하는 데는 얼마 정도 하나요?
이게 하루씩 가져가시는 분들은 20만 원이고요. 한 달씩 빌려가시면은 200만 원까지 싸게 제가 저렴하게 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겉에 이렇게 디자인을 광고 디자인으로 해서 큰 행사 같은 거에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차가 한번 나갈 때마다 겉에 표지는 바뀌겠네요.
네, 디자인은 계속 바뀌죠. 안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니, 차가 지금 <laughs> 예, 이게 지금 얼마나 차가 지금 오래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 <laughs> 거미줄에 빗방울까지 같이 맺혔네요. 예. <laughs> 지금 코로나의 영향을 많이 받.
아우, 코로나.
4대까지 늘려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최고 매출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한 달에 4대가 다 나가면 800만 원.
기름 같은 건 어떻게 본인이?
기름 같은 거는 다 이제 가져가셔서 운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고.
끝나고 가져오시면 청소만 따로 해주시면 되는 거네요.
네, 청소랑 이런 게 이제 파손이 많이 돼서 와요. 그러면 제가 이제 다 고치고. 다 지금 옆에 차 때문에 다 못 여는데 이게 다 올라가요. 올라가면은 여기서 이제 고객들이 와가지고 커피나 뭐 차 같은 거 마시고 뭐 상담도 해드리고 설명도 듣고 약간 그런 용도로 많이들 빌려가시죠.
보이스트롯 3라운드까지 올라가셨잖아요. 긴장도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어떤 준비를 좀 많이 하고 계신가요?
이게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뽕끼를 제대로 보여주자. 다른 출연자들보다 제가 가지고 있는 뽕끼를 훌나게 보여줘서 그게 어떻게 보면 무기니까 저 자체의 캐릭터를, 트로트 가수로서의 캐릭터를 신나고 흥이 나는 그런 캐릭터의 트로트 가수가 되고 싶어서 신나는 노래 위주로 선곡을 하고 있습니다.
노래 연습도 많이 하고 계신가요?
네, 시도 때도 없이 이건 또 다른 마이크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신데요. 배우 하시기 전에 뭐 연기 학원을 다닌다던가 발성 연습이라던가 뭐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셨나요?
처음에 연기 시작할 때는 어떻게 보면 이게 기본이거든요. 발성, 발음, 호흡 요 세 가지는 기본이기 때문에 내가 개그맨이든 배우든 가수든 뭐 아나운서든 일단 기본적으로 발성, 발음, 호흡은 무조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그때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러니까 지망생이었죠. 지망생일 때는 매일 연습했어요. 발음 연습하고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막 이런 거 연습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런 목소리가 나오진 않았고 자연스럽게 시간이 흘러가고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서 내가 습관이 평소에 말할 때 처음에는 목에서 나오던 소리가 점점 밑으로 내려가서 저 밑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연륜에서 묻어나오는 약간 그런 발성이라고 해야 되나?
옛날에는 어떤 목소리가 나오셨어요?
옛날엔 약간 이런 목소리였지. 약간 목에서 나오는 목소리 이런 거 있잖아. 약간 이런 거였는데 약간 김경진 목소리? 안녕하세요, 김경진입니다.
배우를 하게 된 뭐 계기가 있나요? 아니면 꿈을 꾸게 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연예인이 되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어요. 항상 남들 앞에 나가서 막 뭐 하는 거 좋아하고 어디 나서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렸을 때 막 유재석 씨 막 방송으로 보면서 아 나도 저런 걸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을 갖고 무작정 상경을 해서 기본적인 그 학원에 다녀야 되잖아요. 일단은 알아야 되니까 연기학원 다니다가 개그맨 시험도 봤어요. SBS 개그맨 시험 봤는데 아쉽게 떨어졌죠. 그때 같이 봤던 사람들이 조세호 씨 왜 떨어졌냐? 비방용 개그가 다 떨어졌어요. 방송에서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하고 김학래 선배님이 정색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상하더라고요. 아니 영화에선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나 영화에서 할래. 영화 오디션을 보러 다닌 거예요.
개그맨 시험 때 어떤 거 했는지 들을 수 있을까요?
근데 지금은 해도 돼요.
<laughs> 예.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SNL 이런 데서 하는 것들을 나는 너무 빨리 한 거야. 그 시기에 2001년도에. 지금 그러니까 어떤 거였냐면은, 자, 안녕하십니까, 남녀탐구생활의 백봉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상황을 가져왔냐. 자, 남자는, 여러분들, 남자는 소변을 보고 마무리를 어떻게 하죠? 네, 맞습니다. 텁니다. 근데 과연 여자들은 휴지가 없을 때 소변을 보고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자, 첫 번째, 친한 개그맨 동생들한테 보여줬더니, 형 이거는 지금도 안 돼요. 이거는 지금 SNL에서도 못해요 형, 이러더라고요.
저는 말죽거리잔혹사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네.
혹시 거기는 어떻게 캐스팅되게 되셨는지.
공개 오디션 같은 걸 했었어요. 그때 이제 공개 오디션을 봤는데 감독님이 저의 생긴 모습을 보고 정말 <laughs> 내가 학교 다닐 때 알던 친구와 너무 캐릭터가 비슷하다. 혹시 잘 맞냐, 잘 맞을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맞는 거 선수입니다, 감독님. 그래서 바로 그냥 얼굴 보고 캐스팅하시고, 제가 또 그때 개그맨 시험 볼 때 했던 그런 개인기들을 몇 개 보여줬더니 <laughs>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거 보시고 캐스팅하셨는데 사실은 그 시나리오상에 제 역할이 없었어요. 다른 역할이 있었어요. 그 역할을 없애버리고 제 역할을 넣어주신 거예요. 제 역할을 만들어주셨죠. 감사하죠.
보이스트롯은 어떻게 캐스팅되게 되셨나요?
유튜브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유튜브를 보고 여기저기서 섭외가 와요. 제가 노래하는 영상을 몇 번 올렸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트로트 앨범을 내서 트로트 노래도 한번 올렸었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본 저랑 친한 매니저 형이, 김인권 형 매니저 형, 말죽거리 네.
네, 알죠, 알죠, 알죠.
그 형 매니저 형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야 봉기야, 너 유튜브 보니까 트로트 좀 하던데 너 이런 MBN에서 지금 보이스트롯이라는 그 방송을 준비하고 있다. 너도 한번 지원을 해봐라.
어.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된 거야. 자기 그렇게 이쁜 미인은 아니야.
맞아.
내 외모에 비해서 더 이뻐 보이는 거야.
응.
그러니까 옆에 항상 나를 더 이뻐 보이게, 알았어?
아, 그건 싫어.
<laughs> 야이! 끊어.
어.
어떻게 이렇게 미인 얻게 되셨나요, 형님? 형님이 어떻게 또 다른 매력이 있으신가 봐요. 저희가 알지 못하는.
없어. 없어. 그냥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데려왔어.
아니, 남자들이 또 여자들 앞에서 또 다른 매력이 있잖아요. 그게 있습니까, 혹시?
네가 여자였으면 벌써 느꼈.
지금은 어디 가세요?
보시다시피 골프백을 들고,
아까 볼링공 넣으러 가시던데 이번엔 골프채 넣으러 가시는 건가요?
아, 이거는 넣지 않고 이거 치러 가는 겁니다.
예. 골프 치러 가시는 건가요?
네, 운동 삼아서.
아, 어떻게 운동도 꾸준히 하시네요.
아, 요즘에 좀 몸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스크린 골프도 가만히 앉아있고 뭐 그냥 스윙만 하다 오는 것 같지만 운동이 되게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골프는 얼마나 치셨어요?
골프는 한 10년 정도 쳤습니다.
구력이 상당하신데. <laughs>
네, 구력은 상당하죠. 실력은 보시면 아십니다.
마지막으로 가수를 준비하는 분들이나 배우를 준비하는 분들, 이렇게 또 자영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앞으로 하실 분들한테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조언이라기보다는 저는 그렇습니다. 배우가 꿈이었을 때도 정말 배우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많은 고뇌와 그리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 이제 또 가수라는 꿈을 향해 달려가면서 마찬가지로 많은 시행착오를 겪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시행착오들이 밑바탕이 돼서 나중에 가수가 되었을 때 되돌아봤을 때 정말 좋은 밑거름이 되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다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밑거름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경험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앞으로 달려나갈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향해서 가다가 힘든 일이 있어도 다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나중에 훨씬 더 성공하실 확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어우, 비거리도 많이 나오시네요.
시작, 시작.
<laughs>
오, 자세 좋네.
아닙니다.
배웠네, 배웠어.
오, 잘 맞은 겁니까?
핸디 10개 주면 되냐?
<laughs> 한 번만 더 줘.
아니, 많이 쳐.
네.
자세는 안정적인데 공이 안 맞네.
레디. 오, 또 이게 <laughs> 이거 큰일 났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걸로 쳐봐봐, 이거. 그렇지. 넌 그걸로 쳐야 되겠다.
CC 고르면 되는 거죠?
응.
저는 황금 쟁반이랑 자담치킨 먹겠습니다.
뭔 소리야?
핸디 10개 주시는 거죠?
아, 카메라 들이대면서 물어보는 거야. 왜 하필 카메라 찍으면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이렇게 줄게.
아, 예, 알겠습니다. 팀입니다.
파이팅.
예.
근데 너무 쉬운 대로 고른 거 아니야?
네. <laughs> 그래야 제가 확률이 좀 올라갈 것 같아서요.
아, 그래?
이길 확률이. 예. 어우, good shot. 야.
와! 야, 잘 맞으면 무섭구나.
어우, good shot. 야.
응?
<laughs> 버디 찬스네요.
버디는 뭐, 이 난이도가 어렵지 않은 곳이라.
예.
따! 야! <laughs> 어우, 와. 와, 비거리.
이번에 잘 친 것 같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어우, good shot. 야. 오, <laughs> 들어간 줄 알았어요.
에이, 뭘 약간 오버한다.
<laughs>
오, 나이스!
어우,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와! 진짜 잘 맞았는데.
넘어갔다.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와, 다행이다.
와.
와, good shot.
올라갔나?
Nice shot, nice on. <laughs> 와. 와.
뭐죠?
Nice 파. <laughs> 감사합니다.
야, 드라이버 잘 치더라.
아닙니다, 형님.
아니야, 잘해, 잘해. 칭찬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야, 진짜 잘 치면 어떡하냐.
<laughs> 넘어갔다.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아, 넘어갔어요. 오, 살았다.
야, 살았어.
와.
와. 이거지.
Good shot. 야. 형님, 그래도 너무 잘 치십니다, 형님.
칭찬하는 거지, 진짜.
아, 진짜 good shot.
이렇게 쳤어야지, 이거.
Good shot.
아, 둘 다 까먹었네.
야.
Fairway.
형님, 마콜이네요, 이제 벌써.
그러니까 이거 뭐
잠시만요, <laughs> 저거 한번 볼게요. <laughs> 와.
점수가
핸디 10개 주셨는데, 그래도 저랑 거의 10개 차이 나네요. 와, 씨. <laughs> 상대가 안 되는데, 제가.
미안해서 칠 수 있겠냐?
<laughs> Good shot. 와, 좋다. 진짜 좋다. 이야.
Fairway. 쳐 이제.
<laughs>
마지막 드라이버 샷. 오, 약간 빡친 것 같다, 치는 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어.
어차피 졌으니까 한 번에 올린다는 생각으로 한번 쳐보려고요.
아, 그래, 그래. 오, 오케이, 오케이.
300 가겠습니다. 이거 300.
오케이.
한 번 더 연습해볼게요.
어.
300.
300 나올 것 같은데 저 제대로 맞으면? 오! 야, 겁나 멀리 나갔긴 한데.
떴어요.
아니야, 맞고 들어온다, 맞고 들어온다. 맞고 들어왔어. 와, 218.
와, 좋다, 좋다, 좋다.
들어가요.
아이고.
오케이.
<laughs> 나이스 파. 야, 형님 끝나셨네요.
아, 얇게 오바, 얇게 오바.
야, 저는 형님 잘 배웠습니다.
야, 재밌었어.
야, 저도요, 진짜 재밌었어요. 이거 한번 봐야겠다. 스코어 가드. 야, <laughs> 100타가 넘어갔네.